여러분들이 만약에 건대 학생이라면 그걸 과감하게 포기할 수 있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범티처입니다. 어느덧 10월입니다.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는데요. 항상 이 시기가 되면 9월 모의고사 성적과 10월 모의고사 성적을 학생들한테 받아봅니다. 그리고 성적을 보면 대충 이 학생이 어디까지 지원할 수 있겠구나 하며 짐작을 할 수 있는 반면에 어디에도 해당되지 않는 애매한 학생들이 있기 마련인데요. 이러한 학생들이 합격을 하기 위해서 과감한 결단을 하는 시기가 딱 지금이라고 볼 수 있는데, 예를 들어 자연계의 경우 영어를 포기하고 편의 수학만 보는 대학에 지원한다든지, 실용과에 진학하려는데 수학 점수가 안 돼서 포기하고 영어만 보는 이대, 숙대, 국민대와 같은 대학에 올인한다든지 다양한 예시가 있을 겁니다. 근데 저는 이런 질문을 가장 많이 받아요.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편입 경쟁률, 그 이면에 감춰진 비밀 함께 알아보러 가시죠. 학점의 민족. 자, 먼저 여러분들이 아는 경쟁률이라는 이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자면, 지원자 수 나누기 선발 인원을 계산하면 선발 인원 한 명당 경쟁하는 숫자다, 이렇게 알고 계실 거예요. 실제로 맞고요. 다만 편입의 경우 이 학과마다 경쟁률 차이가 극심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그 원인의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바로 지원자들의 수준일 겁니다. 예를 들어서 20대 1인 학과와 40대 1인 학과, 이 두 가지만 놓고 봤을 때 여러분들이 아는 경쟁률 기준으로는 바로 이 20대 1 학과에 지원하는 게 맞겠죠. 다만 여기에 수식어가 붙는다면 어떨까요? 그건 바로 상위 5% 이내, 상위 30% 이내라는 건데요. 자, 상위 50명 중 20명이 지원한 학과와 상위 300명 중 40명이 지원한 학과, 과연 합격에 유리한 건 어디일까요? 여러분의 생각도 저와 같을 거라고 봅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몰랐던 편입 경쟁률, 그 이면에 감춰진 비밀, 즉 지원자의 수준이라는 겁니다. 그럼 이 지원자들의 수준이 높은 학과는 어떤 순서로 이루어지느냐? 바로 메이저 학과, 준메이저 학과, 비메이저 학과 순으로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간단한 예로 인문계 기준 상명계열과 영문학과를 시작으로 기타 외국어학과 대학, 국어국문학, 그리고 순수문학, 종교철학, 이런 학과들 순서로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의 내용만 보더라도 편입 경쟁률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은 쌓이셨을 텐데요. 추가로 전 여기서 하나의 주제를 더 다뤄볼 건데, 그건 바로 일반 편입과 학사 편입의 경쟁률입니다. 각 대학마다 전형에서의 모집 인원이 다르고 그에 따라 경쟁률 차이가 나겠지만 보통 학사 편입이 경쟁률이 조금 더 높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대형 카페 같은 데를 보면은 선발 인원도 적고 경쟁률도 높으니 학사 편입이나 일반 편입이나 똑같다, 이렇게 말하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네, 맞습니다. 수치만 놓고 보면요. 다만 마찬가지로 이면을 보셔야 되는데, 일반 편입 같은 경우에는 전문대 졸업자, 수도권 및 인서울 하위권 대학 2학년 수료자, 유학파 등 어느 정도 기본 학습이 갖춰져 있는 학생들이 지원을 합니다. 반면 학사 편입 같은 경우는 고졸, 초대졸, 지방대 자퇴생 등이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준비를 하는데요. 일반 편입과 마찬가지로 인서울 하위권이나 수도권의 학생들도 있지 않느냐? 네, 있긴 있습니다. 근데 극소수에 속합니다. 그 이유는 학사 편입 같은 경우 학점은행제를 이용하여 단기간에 학사학위를 취득해서 지원하는 루트가 90% 이상인데 대학교 시절 취득한 학점을 학점은행제 학위과정에 연계를 하려면 반드시 자퇴를 해야 합니다. 자, 편입에 대한 확신이 있지 않은 이상 전적대가 좋은데 자퇴를 하려 할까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건대 학생이라면 그걸 과감하게 포기할 수 있나요? 즉, 학사 편입에서는 이런 사안 때문이라도 10% 이내 상위권들을 제외한 경쟁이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커뮤니티 말만 듣고 학점은행제 얘기만 나오면 기닫는. 자, 오늘은 편입 경쟁률 그 이면에 감춰진 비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헷갈리실 만한 부분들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되었으리라 봅니다. 하지만 아직 궁금증이 남아있다면 또 다른 질문 사항들이 있으시다면 댓글이나 네임카드 참고해서 연락주세요. 그리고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드디어 떴습니다. 바로 2022년 중앙대 편입 모집 요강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알찬 정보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